이게 뭐예요?
배정태 씨가 죽기 전에 보내줬던 사진이에요. 이 사진 뭡니까?
이신 원장의 유일한 약점이라 해야 하나? 이신 원장도 사람이더라고. 우리만 목숨줄 잡혀서 천전큰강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. 신세 갚는다 생각하고 보내드린 거니까 마음 변하기 전에 오십시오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약점이요?
예, 무슨 말일까요?
이 여자는 누구예요?
아, 세진병원 정신과 의사예요. 전에 내가 이신 원장에 대해서 물어봤을 땐 만난 적도 연락한 적도 없었다고 했거든요. 삼 년 동안이나.
수상하긴 하네요. 이 여자랑 뭔가 있는 걸까요?
하, 그것까진 모르죠. 말해주겠다는 사람은 죽어버렸으니까. 근데 약점인 건 확실해요. 사진만 들이댔을 뿐인데 지안원 씨씨티비를 오픈했거든요.